젊은 층의 취업난 심화로 이십 대 창업이 늘어나면서 특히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한 아이티 분야의 창업이 두드러지고 있는데, 그중 대학생이 창업한 벤처기업으로 창업 삼 년 만에 국내는 물론 해외 투자까지 이끌어내 화제가 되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이 있다. 이들의 창업 아이템은 교육정보 애플리케이션. 학교에서 학부모에게 전달하는 종이 알림장과 가정통신문 등을 대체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세계 최고의 교육 플랫폼을 꿈꾸는 패기 충만한 이들의 창업 스토리를 들어보자. 학교에서 학생을 통해 학부모에게 그날그날 전달되는 종이 알림장과 가정통신문. 한 달 평균 한 학생에게 배부되는 양은 오십 장이 넘는 수준이다. 학교와 학생, 학부모 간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지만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필요한 형편이다.
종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가 이제 다 못 적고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적고 온다고 해도 어, 그러니까 깜빡 학교에 이제 교실에 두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미처 다 그리고 못 적고 온 경우에는 준비물 같은 게 이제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 다음 이제 다음날 학교 일정에 또 이제 차질도 있고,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이런 불편함을 해결해줄 방법을 스마트폰에서 찾았다. 별의별 기능의 애플리케이션이 개발되고 있는 요즘. 학교나 학원 등의 교육기관이 보내는 소식을 스마트폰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교육정보 애플리케이션이 눈길을 끄는데, 스마트한 시대에 학교와 학부모 간에 좀 더 스마트한 소통 방법이 될 수 있는 교육정보 애플리케이션, 그 개발자들을 만나보자. 한국의 실리콘밸리라 불리는 판교 테크노밸리. 아이티, 비티, 씨티 등 융합기술 중심의 연구개발단지인 이곳에 위치한 한 스타트업 기업이다. 진지한 얼굴로 업무에 열중하고 있는 스무 명에 이르는 직원들의 평균 연령은 놀랍게도 이십 대 중반. 그도 그럴 것이 이곳은 카이스트 학부생이 창업한 기업으로 알려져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산업디자인학과 사 학년 재학 중 창업 휴학을 하고 본격적인 창업가의 길에 들어선 정인모 대표가 그 주인공이다.
이제 카이스트를 처음 입학하고 이제 카이스트 미담장학회라는 장학회를 통해서 다양한 교육기부 활동을 하던 과정에 이제 다양한 교육 문제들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교육 소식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특히 그 중에서 이제 학교 소식, 뭐 가정통신문이나 알림장 같은 소식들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잘 할 수 있는 아이티나 혹은 뭐 모바일 앱 이런 걸 통해서 해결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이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카이스트 창업보육센터에서 네 명의 직원으로 시작해 창업 삼 년 만에 현재 직원 열아홉 명. 지난 사월에는 이곳 판교 테크노밸리로 사무실을 옮기는 등 놀랄만한 성장을 보이고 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창업 경진대회에서의 수상 경력과 국내 벤처 캐피탈을 비롯해 미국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투자자로 알려져 있는 티모시 드레이퍼의 개인 투자까지 투자 유치에 있어서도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고 있다.
어, 현재 누적으로 총 합하면 약 이십억 안 되게 투자가 유치를 했고요. 뭐 다양하게 한국의 벤처 캐피탈부터 뭐 교육회사 혹은 뭐 미국의 투자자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저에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투자자들에게 투자를 받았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 투자자들의 마음까지 올린 이들의 아이디어와 기술이 바로 교육정보 애플리케이션. 학교 홈페이지와 연동해 스마트폰으로 언제든지 학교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서비스다. 재학 중 한 교육봉사단체에서 일을 하다가 교육정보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정인모 대표. 그가 창업을 결심하게 된 것은 교육 환경의 평등화와 선진화라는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였는데, 사회적 가치와 아이티 기술의 접목이라는 아이디어를 실제 기술로 구현하는 일이 쉽지는 않았다. 기술 개발 당시 정인모 대표에게 지금의 애플리케이션 개발팀이 없었다면 어려웠을 터. 무엇보다 큰 어려움은 방대한 양의 학교 정보를 수집하는 작업이었다고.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업무가 많기 때문에 추가로 업무를 부담시키면서 이 서비스를 동작하게 할 수는 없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받아올 것이냐, 기존 데이터, 특히 이제 기존에 학교에 있던 종이 가정통신문하고 알림장을 어떻게 앱으로 가져올 것이냐, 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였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했던 게 이제 학교 홈페이지 데이터베이스하고 이제 앱을 연동시키는 건데, 그게 사실 쉽지 않은 작업이고, 또 이제 워낙 학교 홈페이지도 많고 학교 홈페이지 종류 자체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어려움이 좀 있었고, 지금도 계속 그런 것들을 기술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 홈페이지의 데이터베이스와 애플리케이션을 자동 연동, 학교의 공지사항이나 알림장 내용, 가정통신문 등을 스마트폰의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전달해주는 서비스. 여기에는 어떤 핵심 기술이 숨어 있을까? 먼저 기존의 종이 알림장과 가정통신문 등이 갖고 있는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학교 홈페이지의 데이터베이스를 분석, 이를 규격화하는 기술이 필요하다.
저희 학부모님들께서 아이엠스쿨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 어, 어느 지역에 사시는지, 어느 학교에 뭐 초중고도 나뉘어 있고요. 어느 학교에 어느 반인지, 그리고 좋아하시는 글들을 이제 눌러주시거나 또 아니면 그 글에 대한 체류 시간 등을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슷한 행동 패턴들을 그 가지신 유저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대응을 하고 있고, 그것들을 통계적으로 저희가 수집을 해서 이제 검증을 하고 있죠.
무엇보다 교사의 추가 업무 없이 기존 홈페이지만을 이용해 애플리케이션을 연동할 수 있다는 점이 이들만의 기술력으로 꼽히고 있다. 또한 좀 더 확장된 기능으로 애플리케이션 사용자에게 맞는 교육 정보나 교육 상품 등을 추천해주기도 하는데, 여기에는 유저 타겟팅 알고리즘 시스템이 적용된다.
인구 통계학적인 연령, 어, 정, 성별, 지역 뭐 이런 것들을 어, 기본으로 해서 어떤 컨텐츠나 이벤트가 그 유저한테 어, 해당 사항이 있고 잘 맞을지 안 맞을지를 추론을 해서 일 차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 이 이벤트나 이 컨텐츠에 대한 유저의 반응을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만족스러웠는지 혹은 좀 부족했는지 이런 것들을 사후 추적을 해서 그런 정보를 그 유저 정보에 더하게 되고요. 그럼 다음번에 유사한 프로모션이 있거나 뭐 유사한 컨텐츠를 제공할 일이 있을 때 참고해서 반영이 되는 식으로 유저 타겟팅이 이루어집니다.
또 하나의 기능으로 학생 관리 기능을 들 수 있는데, 학생들의 출결석 상황을 교사가 관리할 수 있고 메시지를 통해 학생들의 고민 상담까지 가능해진다.
바로 뜨고요.
이와 같은 기능의 교육정보 애플리케이션은 현재 팔천여 곳의 학교와 학교 외 학원 등의 교육기관에서도 사용되고 있어 사용자 수도 칠십구만 명에 이르고 있다. 이를 직접 사용하고 있는 한 초등학교를 직접 방문해 보기로 했다.
그래서 한 이 년 정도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처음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하면서 여러 곳의 학교를 찾아다니며 홍보 활동을 해왔던 정인모 대표.
회사고요.
오늘은 실제 사용자들에게서 사용 후 의견을 직접 들어보고 싶은 마음에 이곳을 찾았는데, 다양한 학교 소식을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받아보고 있는 한 학부모의 의견을 들어보자.
아, 저는 중삼하고 육 학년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알림장을 아이가 적어오거나 그랬을 때 분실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 또 아이가 받아 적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처럼 아이엠스쿨을 받은 뒤부터는 모든 정보를 다 제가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아이로 인해서 전달이 안 되는 과정들을 제가 다 책임을 다 받을 수 있게 돼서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수업이 없는 시간에도 많은 업무로 바쁜 선생님들, 가정통신문 등을 준비하는 것도 그중 하나였는데, 학교 소식을 종이 알림장이나 가정통신문이 아닌 스마트폰을 통해 전달할 수 있는 교육정보 애플리케이션 덕분에 비용 절감과 업무 효율 향상, 원활한 교육활동 홍보 등 학교 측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나고 있단다. 이처럼 실제 사용자들에게서 얻어진 좋은 반응들은 정인모 대표가 기업을 끌고 나갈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 여기에 탄탄한 수익 창출 구조가 든든한 뒷받침이 되고 있다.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어, 방과후학교나 학원, 뭐 아니면 공부방 이런 곳에서 알림장을 사용할 때는 학교나 일반 학부모와 다르게 월간 사용료를 내고 사용하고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타블렛을 이용한 출결이나 이런 것들도 저에게 비용을 내고 사용하는 어, 수익 모델이 있어서 그렇게 사용료 수익 모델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 다양한 사용자, 이제 학부모 사용자 대상으로 어, 광고나 아니면 정보나 뭐 커머스 같은 이런 infomercial 형태의 뭐 광고들을 노출하는 이런 타겟팅 광고 형태가 있어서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수익 모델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 어디선가 투자해주기만을 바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는 정인모 대표. 작은 시작이었지만 교육 환경의 평등화와 선진화라는 큰 꿈을 안고 디딘 첫걸음. 많은 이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으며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는 지금. 그는 우쭐해하지 않고 언제나 처음의 마음으로 다음 걸음을 준비하고 있다.
일단 저희가 목표로 하는 비전은 이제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교육 정보, 교육 소식들을 쉽고 빠르고 편하게 받아볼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어, 두 가지 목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알림장을 통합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런 통합된 소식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추천해 주는 거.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교육 컨텐츠라든가 광고라든가 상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추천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두 번째 목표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함으로써 일반 학부모나 학생이 자신이 알지 못했던 교육 정보, 소식들을 쉽게 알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궁극적인 목표고요.
대학교 재학 중 평소 이상으로 품고 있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교육시장에 뛰어든 청년 씨이오 정인모. 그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한 알림 기능을 뛰어넘어 교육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교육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한 그의 열정과 노력이 지금보다 더 알찬 열매로 맺어지길 기대해본다.